항구도시 군산에는 일제강점기의 상흔을 품은 적산가옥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이곳을 단순 관광지가 아닌 새로운 문화자원으로 바라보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는데요. 그 현장에 최우림 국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군산시 신흥동에 있는 적산가옥입니다. 일제강점기 세워진 주택으로 히로스 가옥으로 불리는데요. 지붕과 외벽 마감, 내부, 본식 정원 등이 건립 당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적산가옥을 보는 시각은 다양합니다. 수치스러운 아픈 역사로 기억하는 사람도 있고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의 장으로 받아들이는 이들도 있습니다.
일본말로 야나기라고, 야나기. <laughs> 해방 때 태어났는데 일본 사람들이 망해가지고 쫓겨가는, 쫓겨가는 것을 목격한 기억이 나. 우리, 우리로서 좀 이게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지. 예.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를 점유해가지고 살았는데 뭐 보존 가치라는 걸 뭐 별로 느낀, 느낀 것보다 난 수치스럽다고 봐.
저희 또래 애들은 이걸 겪어보거나 보지도 못했고 이제 역사책으로만 배우는 그런 입장에서 한 번씩 보고 조금 더 느껴보면 좋지 않은가.
역사를 잊은 자에게는 미래가 없다라는 말이 정확하지 않나 싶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동국사입니다. 천구백구 년 금강선사라는 이름으로 창건돼 천구백십삼 년 현재 위치로 이전한 동국사는 국내 유일의 일본식 사찰입니다.
요 대나무도 이 종자가 일본 종자라고 그래요. 예, 자기네 어떤 자부심을 느끼고자 한 것 같아요. 지금 현대까지 이르는 도중에 듣기로는 한 번 정도 이 건물을 어, 부수자는 의견이 있었다는 것 같더라고, 행정부에서. 근데 그거를 스님들이 이 반대를 했어요. 반대 이유는 뭐냐면 아픈 역사도 역사다.
등록문화유산 제육십사 호인 대웅전은 일본에서 건축자재를 건물에 맞게 손질한 뒤 군산에 가져와 지은 것으로 에도시대 건축 양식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사를 보고 왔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군산의 음, 하나의 명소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더 깊이가 있는 것 같고요.
일제강점기 때 남아있는 흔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뭔가 마음이 되게 묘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냥 종교적인 걸 다 떠나서.
천팔백구십구 년 개항 이후 군산은 일본의 쌀과 물자를 실어 나르는 수탈 항구로 자리 잡으면서 일본인 이주가 크게 늘었습니다. 당시 일본 상류층을 위한 주거지인 월명동과 신흥동 일대는 백여 년 전 도시구조와 많은 적산가옥이 남아있는데요.
천정을 딱 뜯었더니 그 안에 이제 상량판이 붙어 있었는데 지금 저쪽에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다이쇼 십일 년에 하야시 요기치가 지었다, 뭐 그런 상량이 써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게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는 걸 알게 됐죠.
대부분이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어서 용도 전환에 여러 제약이 있지만 적산가옥을 이용한 다양한 문화적 시도를 펼치고 있습니다.
탈근대의 이제 시점에서 관점에서 그걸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목포나 대구 같은 곳도 어, 선제적으로 이런 목조를 구입해서 어떤 걸 하려고 보존과 보존하려고 하는 그런 좋은 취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선제적으로 좀 법 개정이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이죠.
군산의 근대 유산을 식민의 상처로 기억해야 하는 공간이자 새로운 문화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도시문화로 발전시키려는 논의와 시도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군산의 근대 문화유산을 미래 세대의 창작 자원으로 연결하려는 시도가 칼라문화재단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대의 극복과 수용이란 주제로 오랜 시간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황석영 작가는 자신의 작품 세계와 맞닿아 있는 군산을 배경으로 여러 나라와 함께 다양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는데요. 수탈의 상징이었던 군산을 탈식민과 평화를 논하는 국제예술교류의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군산은 이제 그 식민지 근대의 상징적인 항구거든요. 이게 타자의 도시 아니에요. <laughs> 예. 호남 평야의 쌀을 일본으로 수탈해 가기 위한 항구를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식민지 제국주의적 인프라란 말이에요, 이게. 근대를 극복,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느냐 하는 거하고, 그래 극복하는 과정에서 어떤 점을 수용할 것인가 하는 점이 늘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 굉장히 중요한 주제거든. 그래서 여기 와서 보니까, 아, 여기 이 군산에서 칼라를 같은 문화 페스티벌, 문화 축제를 하면 대단히 맞겠다. 그리고 또 그 과정을 다 겪은 나라들이니까. 예. 그래서 정서적으로 어, 어, 서로 통할 수 있고 금방 이해할 수 있고.
군산의 근대문화유산은 이제 지워야 할 과거라기보단 아픈 기억을 통해 미래를 모색하는 문화와 예술의 공간으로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 기억을 지키는 일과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일이 공존하는 도시. 군산의 변화는 문화가 어떻게 상처 입은 도시를 치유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최호림입니다.